안녕하세요. 초록마마입니다. 오늘은 텃밭에 한번 심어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겠는데요. 그 첫 번째가 부추입니다. 이른 봄에 나오는 부추에는 베타카로틴이 늙은 호박의 4배, 애호박의 20배, 배추의 80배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칼륨도 많이 들어있어서 나트륨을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우수하고 암 예방 효과, 또 뭐 항암 효과, 또 소화도 잘 되게 해주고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그래서 봄 부추는 마사이만 준다는 속설이 있기도 합니다. 이 부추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두면 일주일에 한 번씩 잘라 먹을 수도 있고요. 또 김치, 뭐 다양하게 쓰입니다. 이른 봄부터 늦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한 부추 첫 번째로 강추합니다. 두 번째는 딸기입니다. 예, 딸기는 짜투리 땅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두면 화초처럼 키울 수 있습니다. 하얗게 피어나는 딸기 꽃이 너무 예쁘고 딸기가 익어가면 그 어떤 꽃보다도 예쁘답니다. 딸기가 익어가면서 오염되지 않도록 솔잎이나 낙엽 등을 땅에 깔아주면 깨끗하게 먹을 수 있겠죠. 딸기는 어린 손자가 있다면 특별한 간식거리가 되고 또 체험학습장도 된답니다.
할머니처럼 발 이렇게 해봐봐. 옳지. 여기 뭐야?
딸기가 더 딸기가 있어.
딸기가, 아, 요거 여기 딸기. 아, 그래, 여기 딸기가 여기 따보세요.
다나, 다나 거기 하얀색 딸기 꽃도 있네?
응, 응, 응.
딸기
딸기 꽃 어딨어?
여기 딸기 꽃이지?
저기 딸기 꽃이.
요건 딸기 꽃.
딸기.
예, 주말 농장에 꼭 심어둬야 되는 세 번째는 와송입니다. 작년 6월 달에 화분에 심어서 11월 달에 이사할 때 가지고 온 것인데요. 자구가 바글바글 하네요. 예, 짜투리 땅에 심어두면 자구로 계속 번식하면서 평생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와송은 위염이나 소화불량 또 변비 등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나며 아토피 질환에도 좋다고 합니다.
1월 달에 그 와송 꽃대를 부비부비 해 주었더니 씨앗이 엄청나게 발화가 되었네요. 예, 와송 엄청나게 많아서 나중에 나눔해야 되겠네요. 예, 그 다음은 왕의 채소라고 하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예, 아스파라거스는 피부 노화와 신체의 노화를 예방하고 고혈압 예방에도 좋으며 이뇨작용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니 꾸준히 드시면 좋겠죠. 아스파라거스는 퇴비를 굉장히 좋아하니 퇴비를 미리 많이 넣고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년 된 종근을 심었더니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있네요.
예, 저도 이게 뿌리가 활착을 한 듯하니 위에 퇴비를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은 머위인데요. 머위는 약간 습한 곳이 있다면 뿌리채 심어두면은 몇 년 사이에 전체로 번식한답니다. 머위는 굉장히 흔하지만 굉장히 많은 약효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어혈을 풀어주고 염증 질환에 좋고 식도암과 위암에 특효하다고 하죠. 머위꽃은 뇌졸중 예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 습하고 구석진 곳이 있다면 강추합니다. 예, 여섯 번째는 당귀인데요. 예, 당귀는 뿌리도 먹고 잎도 먹는 것으로 그늘진 곳에서도 잘 자라니 나무 사이에 심어주면 좋습니다. 당귀의 효능은 신이 여성에게 준 선물이다 라고 할 만큼 주로 혈액순환이 안되고 몸이 찬 여성들에게 거의 신약이다 라고 하죠. 빈혈에도 강력한 효력을 발휘하고 피부가 윤택해지고 머리가 맑고 청아해지며 눈이 맑아진다고 합니다. 예, 전원주택에 정원에 심어도 되고 주말농장에 꼭 필요한 당귀였습니다. 다음은 치질과 고혈압에 좋다는 곰취인데요. 곰취는 어린 잎을 고기 먹을 때 사 먹거나 또 커서는 잎을 잘라서 차로 마셔도 좋지요. 곰취도 나무 아래 심어 두면 그늘 속에서 잘 자라고요. 어릴 때에는 신경 써서 풀들을 뽑아줘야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꽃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곰취꽃이 피면 예쁜 화단이 되기도 하지요. 몇 그루 심어두면 열매가 떨어져서 다음 해에 곰취밭이 된답니다. 다음은 간에 좋다는 돗나물인데요. 누가 이거 따듬고 준 건데 이 돗나물은 그냥 뿌려두기만 해도 다시 돋아난답니다. 뜯어도 뜯어도 다시 돋아나는 돗나물은 갱년기 우울증을 이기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꼭 짜투리 땅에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밭고랑에 뿌리고 흙으로 덮어 주었습니다. 주말 농장에 꼭 심어야 되는 아홉 번째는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를 화분에 심어서 따먹어도 되고요. 또 밭에 심으면 돌미나리가 됩니다. 저희도 화분에 하나 울타리 넘어 또랑에 조금 심었습니다. 열 번째는 풍을 예방해 준다는 방풍인데요. 방풍도 나무 사이에 심어두면 이른 봄부터 계속 채취해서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방풍도 몇 그루 심어두면 가을에 꽃이 펴서 씨앗이 맺으면 저절로 떨어져서 엄청나게 번식을 한답니다. 짜투리 땅이 있다면 심어서 키워보시고 또 나무 아래에 심어서 한번 심어서 평생 동안 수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10가지 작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10가지는 봄부터 가을까지 수시로 수확해서 삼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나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번식도 잘하고 또는 약효도 매우 뛰어나서 주말 농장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작물들이니 꼭 기억했다가 심어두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말 농장은 다육이와 또 바위솔과 또 작물들이 어우러져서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변해가는 정원 자주 구경 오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